이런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이다. 강함은 지위나 권력, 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진정으로 강하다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일상을 지켜나가는 것이다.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아침을 먹고 길을 걷고 주어진 일을 해내는 것, 날이 저물면 다시 집으로 돌아와 별일 없었다는 듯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늘을 이야기하는 것. 진정으로 강한 것은 이렇게 삶에 흠집이 나고 구멍이 생겨도 일상을 무너뜨리지 않으며 손상된 집을 수리하듯 삶을 수리해 나가는 것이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오늘을 살자. 나의 오늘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 어떤 고난과 역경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